요즘 초등학교는 우리 때와 달리 새로 생긴 것들도 많지만 사라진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코로나 입학생이었던 큰아이가 내년에 벌써 육 학년에 올라가요. 줌 수업만 하다가 유월 십오일 첫 등교를 한 날이 엊그제 같은데 초등학교 오 년 동안 보내고 나니 저희가 다닐 때와 정말 많이 변했어요. 저희 어릴 적 하루의 마무리가 일기 쓰기였습니다. 그런데 큰아이는 한 번도 일기 쓰기 숙제가 없었습니다. 책사랑 책 읽기라고 하여 책 읽고 독후감 쓰는 숙제는 있거든요. 일기 숙제를 내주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아이들의 사생활 침해가 된다며 없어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복도에서 키별로 줄 서고 자리를 앉은 기억이 나요. 요즘 아이들은 키별로 줄을 서지 않습니다. 저는 어릴 적 키가 매우 작았던 편이라 매일 앞자리였습니다. 저희 아이들은 키별로 줄을 선다는 것 자체도 이해를 못해요. 요즘 초등학교에는 지필고사가 아예 없습니다. 엄마들이 불만이 정말 많은 부분이에요. 학교 시험이 없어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한다는 말도 있고 내 아이 수준을 파악하기 위해 일부러 학원에 가서 돈 내고 레벨 테스트 받는 엄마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요즘 초등학교에는 전교생이 다 같이 하는 운동회가 없어졌습니다. 학년별로 체육대회를 할 뿐 전교생이 청군과 백군으로 나누어 경기하거나 반별 공연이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. 계주 대표도 없어졌어요. 제 친구 아이가 다니는 학교 학부모들 사이에서 왜 특정 아이 몇 명만 계주 대표로 달리게 하냐며 불평등하다는 얘기가 나왔대요. 저희 둘째 체육대회는 반 아이들 모두가 계주 달리기 하였답니다. 초등학교 수학여행은 사라진 지 오래됐어요. 아이들은 엄청 가고 싶어 합니다. 육 학년 초등학교 전교 회장 선거 공약으로 수학여행을 얘기하는데 불미스러운 일이나 사고가 날 우려가 있을까봐 학교 자체에서 꺼리는 편입니다. 초등학교는 방학은 있지만 방학 숙제는 없어졌어요. 간혹 있을 때도 있지만 개학날 선생님이 검사하지 않더라고요. 저 어렸을 적에 개학 전날 방학 숙제를 몰아서 했던 기억이 아직도 떠오르네요. 엄마한테 많이 혼났죠. 이 외에도 걸스카우트, 보이스카우트, 아람단이 사라졌습니다. 요즘 학생들의 인권 침해와 안전 문제가 된다며 사라진 것들이 많은데요. 학교라는 곳이 점점 개인주의 성향이 짙어지는 공간이 되는 게 아닌가 걱정이긴 해요. 저도 어릴 적 초등학교에서 보냈던 추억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 지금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초등학교의 추억이 적어요. 지금 아이들에게 학교에 대한 기억이 무엇이 남아있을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